잘 나오나 보자. <laughs> 핸드폰에 멘트 있는데. 애들 거기서 테스트 한번 해보자. 하고 있어? 안녕하세요 여러분, 중년마마입니다. 해봐봐. 들리나 봐봐 마이크. 둘, 셋. 하이텐션. 오래간만에 찍으려니까 또.
소리를 좀 키워.
아, 조명 다 키운 거야? 다시 키운 거야? <laughs> 아, 잠깐만. <laughs> 아니 이게 멘트가 좀.
운동 할 준비.
내가 좀 적었어 그냥.
그래, 잘했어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중년마마입니다. <laughs> 오래간만에 인사드리는데요. 저는 지금 서초역에 있는 네이쳐헬스클럽에 와 있습니다. 이 헬스클럽은 저의 그 초등학교 친구가 대표님으로 계시는 곳이고, 헬스 운영만 지금 18년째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본인도 대회에 출전을 하면서 몸도 관리를 잘 하고 있는 그런 대표님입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헬스를 하려고 하는 목적은 무슨 머슬 대회나 그런 출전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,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목표가 있었는데 그거를 이루고자 이 헬스클럽의 대표님께서 도와주기로 하셔서 같이 1년 동안 열심히 좀 운동을 하기로 했습니다. 제가 이제 중년이 되다 보니 건강에 관심도 많이 증가되고 기초 체력을 좀 기르면서 어떻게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을지 많이 고민을 했었고요. 저 친구들과 함께 1년 동안 저의 목표도 이루면서 열심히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응원 많이 부탁드릴게요. 네, 저 중년마마는 지금 이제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여기 친구인 대표님과 잠깐 대화를 좀 나누고 운동을 오늘 시작을 하겠습니다. 제가 그러면 운동할 준비를 하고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어우.
네이쳐헬스클럽의 대표님, 제 초등학교 친구이자 대표님인 김태진 대표님을 소개하겠습니다.
친구, 초등학교 친구 브라운 슈가맨 김태진 관장입니다.
중년 파파?
중년마마. <laughs> 중년, 나는 중년파파. 이렇게 유튜브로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하고 경험을 중년마마 친구한테 열심히 지도해가지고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
반갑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 <laughs> 네, 그러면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여기 대표님, 제 친구한테 좀 궁금한 게 몇 가지 있었는데 지금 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표님께서는 중년에게 그 운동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.
가장 이제 중요한 것은 건강이죠. 왜 운동을 해야 되냐, 중년들이.
네네.
중년이 되면 이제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건 근육량이 좀 많이 감소한다는 거.
음.
그러니까 근육량이 감소하게 되면은 기초대사량이 우선 떨어지는 거예요.
아, 음,
기초대사량이 떨어지면 소모되는 칼로리 양이 줄어들으니까 당연히 살이 찌겠죠.
음,
운동을 안 하게 되면.
음,
이제 지방이 찌면은 또 각종 이제 예전에는 성인병이라고 했는데 요즘은 어린 아이들도 걸린다고 해서 성인병보다는 현대병이라고 하는데 각종 현대병, 고혈압, 당뇨, 심혈관 질환들 이런 거에 걸릴 확률이 좀 많아지고, 호르몬 감소 등도 이제 여성분들한테 많이 오니까 이때 급격하게 골밀도도 떨어지니까 이렇게 운동을 통해 가지고 그 골밀도를 떨어지는 것을 운동이 중요하죠.
음, 네, 네, 음, 네. 음. 그러면 지금 우리가 곧 이제 50이 되는데 올해 48세잖아요.
네.
건강은 <laughs>
그냥 예전에 다이어트 할 땐 뭐 닭가슴살 양만 조절을 하는 거예요.
양말 다 벗고?
네, 벗고 맨발로 한번 올라서.